안녕. 난 거품방울 히어로야. 그런데 사건이 일어났어. 안경 살려! 파랑이 살려! 아, 안녕. 난 파랑이야. 파랑이 살려. 난 거품 종류의 사이코야. 아, 녹화 중이야, 니. 예수가 정등불 켜, 좀. 정등불 좀 켜. 거품방울 히어로 3화. 영화관에 직. 아주 끔찍한 사건이 일어났어. 이럴 수가. 아주 끔찍한 사건이 뭐야? 나도 몰라. 나도 몰라.